예, 예, 알겠습니다. 아, 돼지 껍데기 맛있겠다.
네. 이것도 치워야 돼. 이것도
아, 이
치워야 돼. 이거 들어가면 돼 그렇게.
껍데기를 이렇게. 아니, 이거 시장 와서니까.
이거를 치워야 돼. 이거 지금
시장이라 그 장날이라 그런지. 아,
라면을 항상
아이고, 국화빵 호떡. 호떡 두 개. 찐빵.
빵집 앞으로.
빵집이네.
두 개씩 하나 다 먹어.
찐빵 어떻게 해요?
6개 5,000원입니다.
6개 5,000원?
하나 줬으면 나도 하나.
6개 5,000원.
어머니 이것만 해도 6,000원이야.
아이고야. 아이고, 이게 뭐야 이게? 타코야끼 아닙니까 이게?
네, 맞아요.
추억의 그 간식거리 타코야끼. 이게 옛날에 많이 먹었는데 저게.
아, 그래요?
아, 요즘 어떻게 시장 경기 좀 어때요?
요즘요?
예.
요즘은 잘 모르겠네요. 제가 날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장을 2주 동안 못 나오다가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아, 그 이전까지는 괜찮았고요.
그 전에는 괜찮은 날 있고 안 괜찮은 날 있는데.
근데 요즘 물가 올라가지고 굉장히 사람들이 좀 시장 오는 게 좀 전에보다 좀 작아지죠.
그쵸, 아무래도.
아무래도 물가 오르다 보니까. 아, 이 타코야끼 옛날에 제가 많이 먹은 그런 추억의 참 맛있는 건데, 이거. 아, 이렇게 하는구나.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사장님 저기 5개 5,000원.
맨날 내 친구가 나 타코야키 사줄게, 타코야키. 엄마.
사장님 기다려야 돼요?
몇 개 하시려고요?
14개.
14개? 바로 드릴게요.
14개.
잠시만요.
타코야 어디서 들어본 거 같아.
아이고. 줄 섰네, 줄 섰어.
엄마.
아니, 크고 좋아. 싱싱하고. 긴 거고 이건 짧은 거. 짧은 거고. 이건 얼마가? 2,000원.
아, 또, 야, 서리태 이거. 농사진 거예요, 직접?
내가 농사 진 거지. 거짓말하면 어떡해.
아, 농사 좋, 서리태 좋아 보이네요.
여기서 장날마다 팔아요.
아, 그래요.
시금치 얼마씩이에요?
서리태 좋아 보이네.
시금치 이거 2,000원.
이게 뭐 한 대예요?
1kg.
1kg. 1kg, 1kg 8,000원. 야,
몇 개 드릴까?
한 바퀴 돌아보고 올게요. 예, 예.
할머니들 10,000원씩 팔아요.
아, 예.
시금치 하나.
서리태 8,000원 괜찮아 보이는데. 안녕하세요.
네. 아, 여자들은 그래. 어디 구경 다니다가 그쵸? 그럼.
이거는 또 버섯 파시는 또 할머니고. 시장하면 또 이런 또 옷도 팔고. 야, 여기는 또 골동품 파네. 또 골동품 가게. 아, 이런 골동품 보기 애로운데. 역시 그 월장에는 이런 볼거리들이 많습니다, 이게.
왜 이거 15개나
시장에서 오면 이렇게 때늦은 점심을 또 드시고 계십니다. 이 맷들도 앙증스럽네. 아, 이런 건 떡 만들 때 쓰던 그런 기구예요.
날씨가 굉장히 많이 춥지만은,
내가 본인 좋아하는 거로만 다 주잖아.
이야, 이 생선 코너인데.
아구 10,000원, 2만원, 3만원, 4만원. 얼마예요? 뭐 조림으로 할까요? 구이로 할까요? 네, 조림. 머리는요? 네, 머리 버리고 조림이요. 예. 2만원.
말이긴 하네.
피 빼는 거예요.
왜 사람이 딱 봐라, 이.
어떡하게? 요거 어머니. 네.
왜?
<laughs> 안녕하세요.
응, 여기야.
네.
2만 원.
네, 받았어요, 어머니. 감사합니다.
요즘 뭐 물가 좀 많이 올랐죠?
아, 예, 그쵸.
시장 물가가.
그런 것 같아요.
예전에 비해서는 좀 어때요, 좀?
장사가요?
예, 이런 생선 값이라든가 여러 가지.
아, 지금 뭐, 싼 거는 싸고요. 그리고 좀, 이제, 네, 그쵸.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좀 많이 올랐죠?
전자 옛날에 비하면 많이 올랐다고.
그때에 비해서 말이고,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지금의 뭐, 여름이나 뭐, 봄이나 비해서는 비슷해요?
네. 그때랑은 비슷한 것 같고요. 이런 오징어 같은 게 좀 많이 올랐어요.
아, 오징어 많이 오르고.
네, 오징어가 많이 안 잡힌다 해서, 이런 거, 국산 오징어.
예. 좀 많이 올란 게 좀 주로 무슨 어종이 있죠?
뭐, 오징어.
오징어, 저런 동태,
그리고, 뭐, 아구, 메기 이런 거는 오늘 싸고요.
예, 이런 건 싸고,
네, 갈치 같은 것도 조금 오른 것 같고.
갈치도 좀 오르고, 병어도 많이 오르고,
병어도 많이 오른 것 같아요. 네. 날 추워지고서 병어 값이 좀,
아, 귀한 어종들이 좀 많이 올라오고 그렇네요.
어떤 거요?
귀한 어종, 좀 귀한 어종들이,
아, 네. 오징어가 많이 올랐어요.
오징어 많이 안 잡힌다, 그죠?
네. 구하기도 힘들고, 비싸서 팔기도 힘들고. <laughs>
여기 장사한 지 오래됐어요.
아니요, 저는 오래 안 됐고요. 저희 엄마가 오래됐어요. <laughs>
그럼 올해 엄마 따라서 이렇게, 아, 도와주시는 거예요.
예, 예. 네.
아, 그렇구나. 아이고. 그리고 같이 이거 하는 거예요.
네, 엄마요. 엄마 이거 계시고, 저는
아, 예.
얼마짜리? 12,000원, 25,000원, 12,000원.
엄마 구이.
야야. 갑오징어 여기 있지.
아버지가 까놓은 거야, 어머니.
아, 게 살이 요렇다, 이러네.
이렇게 2만 원인데요.
2만 원 하나 더 드릴게요. 12,000원.
이야, 사과 한 박스에 4만원. 사과 한 박스에 4만원. 3만원. 이게 예산 사과랍니다. 예산 사과. 5,000원, 만원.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장사 잘 돼요?
장사 안 돼요.
안 돼요.
네.
아이고, 이 장사 잘 돼야 돼, 진짜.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가 호떡으로 굉장히 유명하다면서요.
<laughs>
아이고, 세상에, 저기 호떡 구경하기라고 저 멀리 김해에서 왔는데.
아이고, 먼 길 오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어요.
여기 오면 뭐가 유명해요? 제일 예산 오면은.
예선에
호떡 유명해요. 아, 호떡 맛을 한번 봐야 되겠네요.
호떡 하나 드셔보세요. 드려보세요.
꿀호떡 하나 드릴게요. 잡숴보세요 한번.
예, 예. <clears throat> 와, 눈이 오고 그래도 추워가지고. 야.
오늘은 날씨가 포근해서.
아니, 고맙습니다. 이 예산에 이게 호떡이 유명하다 해가지고 제가 직접 한번 방문해 봤습니다.
<laughs> 시원하게.
자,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씨앗이지, 이게.
예, 지금 그 드시는 거는 꿀호떡.
아, 꿀호떡이고.
예.
아,
찹쌀호떡이에요, 저희는. 찹쌀이 많이 섞였어요.
그러면 찹쌀하고, 씨앗하고, 그다음 찹쌀.
예. 반죽이 찹쌀. 예.
아니, 그거는 뭐 들어가지요? 안에는.
안에는 이제 꿀호떡은 설탕만 들어가고 씨앗호떡은 씨앗이랑 설탕이랑 같이 들어가는.
아, 그렇구나.
5,000원이요? 7개 드리면 된다 그랬죠?
명품 호떡 사랑. 이곳 예산, 올장 오면은 이거 명품 호떡 사랑이라는 코너가 굉장히 또 유명하다고 합니다. 호떡으로 대박난 집입니다, 이게.
컵에 드릴까요? 포장해 드릴까요? 포장이요.
주시면 돼요.
컵에?
네네.
네.
그 보면 다시 그 기름에 이렇게 구워도
네. 아, 사장 말씀해 주셔야지. 왜 기름기가 없냐? 기름 별로 없죠?
그래 왜? 예, 아니 먹어보니까 이 기름에도 불구하고 담백하고 그리고 그 비법을 이렇게
예. 예, 기름기 없죠? 예. 예. 기술 개발해서 특허내 반죽을 특허를 냈어요.
아, 특허를.
예. 그래서 아주 유명한 호떡이에요.
아, 그래서 그렇게 유명하구나.
예.
아니 방금 제가 먹어본 이상하게 다른 데 같으면 기름이 이렇게 뭐 줄줄한데 이 기름이 한 개도 안 묻은 게 진짜 담백하고 좋네.
그쵸? 맞아요. 그러니까 드셔보시면 깜짝 놀래.
아, 그러니까
처음에 그 바삭한 맛에 놀래고, 이게 찹쌀이라 처음에 바삭하거든요.
예.
근데 이제 바삭하면서 기름기도 없는 데다가 속은 촉촉하고.
아, 그 나는 이게 이상 거기 가고 하면서 이상하다 이상하다 이래 분명히 기름 튀긴데 그래.
네? 네. 그러니까 어르신들은 기름 보고 그냥 가신 분도 계셔.
아, 먹어봐야 맛을 아는데.
예. 한 번만 드셔보시면 저희는 이제 매주 오세요. 장마다.
그렇겠네 그래.
한 개만 사가는 게 아니라 이제 그 후로는 10,000원어치, 20,000원어치 그렇게 사가세요.
방금 제가 하나 먹어보니까 맛 시식을 해보니까 맛이 다르네 확실히.
계산해 드릴까요?
아, 그렇구나. 자, 우리 예산 그 방문 그 하시거든. 이곳 명품 호떡 사랑. 야, 진짜 맛있습니다. 거의 뭐
바로바로 해드려요.
5개 하나 더.
예.
이 부분만큼은 그 뭐
그래서 이 사장님은 이제 내부터 현장으로 가시는 분. <laughs> 예.
지금 전수 받는 중이네요.
예. 우리 아저씨는 저기 앉아있고.
아, 그렇구나. 아이고, 아, 이게 지금,
오늘
세 개는 담아드리고.
아, 지금 여기 보면은 이게 명품 호떡 사랑 저 여기가 지금 창업도 하고 있으니까, 자, 이 이름난 그런 그 신기술 해가지고 기술 특허도 낸다는 그런 곳이니까 저 창업도 하신다네요. 창업 문의도 하고 하니까 뜻이 계신 분들은 자, 미리미리 지금 한 분도 지금 직접 여기 지금 공부를 하고 있답니다.
상 터질 때.
지금 내일 당장 현장으로 그 창업을 하신다고 합니다.
지난주에 하루 나가시고 이제 오늘 하시고 내일은 이제 <laughs> 혼자서 두 분이서 사모님이랑 두 분이서 하시는 분 사장님.
아, 그래요. 아, 예. 야, 현장 실습이네, 그냥.
예, 실습.
아, 그렇구나. 내가 뭐, 이 예산서 하시는 거예요, 저분도.
저희는 예산장, 개천장, 당진의 신평장 이렇게 다녀요. 그래서 이제 오셔서 한 2주 동안 교육받고 현장 나가시는 거예요.
아, 아, 아,
저희가 이제 집기 같은 것도 다 준비해드리고 같이.
저희 해드리고.
그러면 뭐 지도 팬들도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해주시고, 꾸준히 그래.
네, 이제 저희가 꾸준히 컨설팅 해드리고.
그 어떻게 지금 현재 지금 뭐 체인 나왔어요, 이게? 그 저 뭐야, 1호점, 2호점, 3호점.
네, 저희 몇 팀 있어요.
아,
경기도권에 있고 이쪽 이제 충남 쪽에는 저희가 작년에 귀촌을 해서 이제 한 팀 나가시는데 당진시장 나가세요, 그분은.
예, 예. 아,
당진시장은 진짜 30m 줄 서.
아, 와. 아, 그럼 저 같은 경우도 그럼 저 경상도 그 멀리 있으니까 창업해도 되겠네.
해도 되는데 이제 거기는 이제 반죽을 저희가 택배로 보내드려야 돼.
네. 아, 그런,
머니까. 예, 가까운 데는 저희가 갖다 드리고 그러는데 저희한테 사무실 와서 가져가시고 하시는데 멀리 있으신 분들은 이제 택배로 가능해요.
아, 그렇고. 음. 저 어릴 때부터 제가 이 호떡을 좋아해가지고, 아, 그런 추억이 있었는데, 어떻게,
이거 관광객들은 그러시더라고요. 먹어본 호떡 중에 최고 맛있는 호떡이라고 그러셔.
그런 거네요, 저도.
그쵸?
저도 시장마다 이거 먹어보는데, 아, 아까 얘기했잖아요.
네, 맞아.
밀가루는 안 내고, 그리고 또 기름 그게 안 나고, 그게 희한하게 다, 이게, 야, 이런 또 기술이 또 있었네.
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쨌든 대박 나시고, 네, 많은 홍보 또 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아, 이거 자꾸, 예, 예.
사장님도 대박 나세요.
이거,
오, 이거 무겁다. 이렇게 흔들면은 이렇게 된 거 있고 빈 깡통은 탕탕탕탕 소리가 나거든요.
예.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여기 이제 석화 사시는 분들은 여기 우리 사장님 알려준 대로 탕탕탕 소리 나면 여기 있답니다. 아, 어? 아니 왜 여기까지 와시오?
아니, 아이고, 너 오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네요, 그래.
우와, 막 찍다 보니까 어디서, 아유, 어디서 뵐 것 같은데요.
보던 사람이요? 아이고, 김에서 왔시오.
어디서 오셨시오? 김해에서 와시오? 아, 뭘 여기까지 와요?
아, 오다 보니까 왔네요, 그래.
아이, 김해 촌놈이 오셨네.
아, 김에 좋나? <laughs> 참.
<laughs> 아니, 어떻게 좀, 우리, 저 미스터 노래 좀 소개 좀 해요.
김,
이름 뭐예요? 선생님?
아, 저는 저, 오지 전문, 적토마 진입니다.
예. 전문. 아, 쟤 왜 밖으로 치매이시오? <laughs> 네?
아이고, 오다 보니까 백종원 거리가 하도 이름 났다 해서 한번 놀러 와봤습니다.
네. 저만 따라다니는 것 같은데? <laughs> 자, 우리 여기 적토마징 김해에서 오셨는데요.
아이고, 참.
산악 콘텐츠도 하시고, 또 이렇게 또 여기 시장을 찍어갖고, 나 깜짝 놀랐네.
그러게 여기서 만날 줄 몰랐네.
네.
그러니까. 아이고,
예, 많이 좀 홍보 좀 해주시고요. 네.
예. 자,
예, 우리 미스터 노래, 유명한 이 적토마징을 또, 아, 유튜버 유명한 분입니다.
아, 자, 저도 오늘 이거 세상에 예산에 와서 또 이거 시장 투어 전문 또 이렇게 미스터 노을님을 또 이게 또 보게 될 줄 몰랐네요.
이거. 네. 네. 아, 난 초보자요. 7개월뿐이 안 되시오, 이제.
아이고, 예.
네.
예.
아, 우리 인사 좀 해주시고 반가워요.
예.
열심히 또 화이팅!
어,
예. 예. 뭐 이쪽으로 가실 거예요?
이쪽으로 와야지.
나는 이쪽으로 갈게요. <laughs> 네. 또 뵙겠습니다.
또 이 따뜻한 겨울 모자도 참 많네.
요즘 지금 출렁다리 부근에 지금 카페나 이런 음식점들이 많거든요.
예.
거기 가면은 요즘 이제 연휴가 돼가지고 사람 좀 있을 거예요. 네,
그 시장 경기는 좀 어때요?
시장 경기는 지금 뭐야, 코로나 때만도 못하고.
아, 그때보다 못하고.
코로나 때만 또 못해요.
그때도 더 심했는데 왜요?
예?
코로나가 더 심했는데 그때는.
아, 그래도 그때만 구매력이 없어요.
아,
지금은 외지 사람들이 지금 많이 이런 데는 여기 특히 여기는 외지 사람들은 사람은 많잖아요.
예, 예.
이 외지 사람 없다고 봤을 때는 뭔 사람이 있겠어요?
올 장날인데도 불구하고 그러네요.
네. 그런 건 날씨가 이러면 시골 사람들이 안 나와 버리고 노인네들이 시골 분들이 나오셔야 장사돼요.
어, 에, 그 도시 사람들이 좀 많이 오면 좋은데.
그러면 안 돼요. 이거는 지금보다가 제일 좋거든요.
자, 올장 오면은 이게 향수가 묻어나는 뻥튀기. 뻥이요. 우와. 뻥이 대단해요.